하나님의 귀한 자녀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의 가장 깊고 신비로운 예언 중 하나를 탐험하는 여정을 떠나고자 합니다. 바로 마지막 때에 나타나 세상을 미혹하고 성도들을 핍박할 존재, 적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를 얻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진리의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어두운 세상에 빛을 전하는 귀한 사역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요한의 서신에 나타난 적그리스도의 개념과 바울이 데살로니가후서에서 언급한 불법의 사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두 존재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짐승이라는 존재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요한계시록 13장에 묘사된 이 짐승의 정체에 대해 집중적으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사도 요한은 바다의 모래 위에 서서 환상을 봅니다. 검고 거친 파도를 가르며 솟아오르는 끔찍한 형상의 짐승. 7개의 머리와 10개의 뿔을 가진 이 기괴한 모습은 단순한 괴물이 아니라 당시 세상을 지배하던 거대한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머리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2절은 그 모습을 더욱 자세히 묘사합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표범의 민첩함, 곰의 강력한 힘, 사자의 포효하는 권세. 세상의 모든 강력한 짐승의 모습을 합쳐놓은 듯한 이 짐승은 그 힘의 근원이 바로 용, 즉 사탄에게 있음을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사탄이 자신의 모든 능력과 권세를 이 짐승에게 위임한 것입니다. 그런데 3절에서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짐승의 머리 중 하나가 치명적인 상처를 입어 죽은 것처럼 보였지만 기적적으로 회복됩니다.
이 거짓된 부활의 모습에 온 세상 사람들은 경탄하며 그 짐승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그 짐승에게 권세를 준 용, 사탄까지도 경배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이 짐승은 하나님을 향한 끔찍한 모독의 말을 내뱉으며 42달, 즉 3년 반 동안 활동할 권세를 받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과 그분의 장막, 그리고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합니다. 더 나아가 성도들과 싸워 이길 권세까지 허락받습니다. 그의 권력은 모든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릴 정도로 막강합니다. 세상에 사는 모든 자, 창세 이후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모든 자가 그 짐승에게 경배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경고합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11절부터는 또 다른 짐승이 등장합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첫 번째 짐승이 바다, 즉 혼돈과 이방 세계를 상징하는 곳에서 나왔다면 두 번째 짐승은 땅에서 올라옵니다. 겉모습은 어린 양처럼 온유해 보이지만 그 입에서는 용, 즉 사탄의 말이 나옵니다. 이 두 번째 짐승은 첫 번째 짐승의 모든 권세를 행하며 땅에 사는 자들로 하여금 죽게 되었다가 살아난 첫 번째 짐승을 경배하게 만듭니다. 그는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는 큰 이적을 행하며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리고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고 부추깁니다. 놀랍게도 그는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말하게 하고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는 권세까지 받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하고도 두려운 상징인 짐승의 표가 등장합니다. 그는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합니다. 이 표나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를 가진 자 외에는 아무도 매매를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자, 이토록 무시무시하고 압도적인 힘을 가진 짐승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첫 번째 짐승, 즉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 제국을 상징한다고 해석합니다.
특히 일곱 머리는 로마가 세워진 일곱 언덕을 가리키는 것으로 봅니다. 고대 문헌에서 로마는 일곱 언덕의 도시라는 별칭으로 불렸습니다. 이 거대한 로마 제국의 군사력과 권세 속에서 한 명의 특정 인물이 바로 짐승으로 구체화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인물은 누구일까요? 교회 역사 속에서 수많은 인물이 적그리스도 또는 짐승의 후보로 거론되었습니다. 종교개혁 시대의 마르틴 루터나 장 칼뱅과 같은 개혁가들은 당시 극도로 타락했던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지목했습니다. 교황이 스스로를 그리스도의 대리자라 칭하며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는 모습이 성경의 예언과 일치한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20세기에 들어서는 인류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독재자들이 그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이오시프 스탈린, 베니토 무솔리니, 그리고 특히 유대인 대학살이라는 전무후무한 악행을 저지른 아돌프 히틀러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혔습니다. 실제로 히틀러는 자신의 일기에 오늘 나는 사탄과 언약을 맺었다고 기록한 것이 발견되기도 했으며 그의 측근들은 사탄 숭배에 깊이 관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의 시간적 배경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불법의 사람이 이미 활동하고 있다고 말했고, 요한은 적그리스도의 영이 이미 세상에 와 있다고 선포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은 이 모든 예언이 속히 일어날 일이라고 거듭 강조합니다. 초대 교회 성도들이 이 메시지를 읽었을 때 그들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눈앞에 닥친 현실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서기 70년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기 이전의 인물, 즉 1세기의 인물 중에서 이 예언을 성취한 인물을 찾아본다면 가장 유력한 후보는 단 한 사람으로 좁혀집니다. 바로 로마의 황제 네로입니다. 네로는 고대 세계 전체를 통틀어 그 잔혹함과 사악함으로 타의 추종을 불허했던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폭력과 타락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 여러 명을 살해했으며 심지어 임신한 아내를 발로 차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로마의 역사가 수에토니우스는 네로가 야생 동물의 가죽을 뒤집어 쓴 채 기둥에 묶인 남녀의 특정 부위를 공격하는 끔찍한 게임을 즐겼다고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행각은 당시 로마인들에게조차 극도의 혐오감을 주었습니다. 역사가 타키투스는 네로의 잔인한 본성을 언급했고 박물학자 플리니우스는 네로를 인류의 파괴자, 세상의 독이라고 불렀습니다. 심지어 티아나의 아폴로니우스는 당시 사람들이 네로를 부르는 가장 흔한 별명이 바로 짐승이었다고 기록했습니다. 그는 나는 아라비아와 인도의 수많은 야수를 보았지만 사람들이 폭군이라 부르는 이 짐승만큼 끔찍한 존재는 보지 못했다. 심지어 야수도 자기 어미를 잡아먹지는 않지만 네로는 그 짓을 저질렀다고 증언했습니다. 초대 교회를 향한 네로의 박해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는 로마 대화제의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워 무자비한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 이 위대한 두 신앙의 기둥이 순교한 것도 바로 네로의 통치 아래에서였습니다. 그의 잔혹함과 교회에 대한 핍박은 그를 짐승으로 지목하기에 충분하고도 남았습니다. 이는 마치 일제강점기 시절 신사참배를 강요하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을 무참히 핍박했던 그들의 모습과 겹쳐 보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이 그러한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던 것처럼 초대 교회 성도들 역시 짐승의 위협 앞에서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결정적인 단서, 숫자 666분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고대에는 히브리어나 헬라어, 라틴어 등에서 각 알파벳 글자에 고유한 숫자 값을 부여하는 게마트리아라는 암호 체계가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박해받던 성도들이 서로의 정체를 확인하고 비밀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네로 황제를 당시 유대인들이 사용하던 히브리어로 음차하여 네론 카이사르라고 쓰고 각 글자의 숫자 값을 더하면 놀랍게도 정확히 666분이 됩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요한계시록의 일부 고대 사본에는 이 숫자가 666분이 아닌 616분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필사 오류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로 황제의 이름을 히브리어가 아닌 당시 제국 동방에서 널리 쓰이던 헬라어 방식으로 표기하고 그 숫자 값을 계산하면 정확히 616분이 나옵니다. 프린스턴 대학의 저명한 성서학자 브루스 메츠거는 이것이 히브리어를 모르는 헬라어권 성도들도 짐승의 정체를 알아볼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변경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즉, 666분과 616분 모두가 동일 인물, 바로 네로 황제를 가리키는 암호였던 것입니다.
또한 네로는 자신을 신으로 숭배하도록 강요한 최초의 황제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군신 마르스의 신전에 자신의 동상을 세우고 사람들에게 경배하게 했습니다. 로마 군대의 군기는 황제를 상징하는 우상이었으며 이 군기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선 사건은 유대인들에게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충격적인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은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짐승의 사악하고 신성을 모독하며 군사적인 특징이 1세기 인물인 네로의 삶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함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네로가 죽음으로써 이 예언은 모두 성취된 것일까요? 많은 학자들은 네로가 짐승의 원형 또는 예표라고 말합니다. 즉, 네로는 마지막 때에 나타날 최종적인 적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일지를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는 사탄의 권세를 받아 교회를 핍박하고 스스로를 높여 경배받으려 하며 경제적 통제를 통해 성도들을 억압하는 적그리스도의 모든 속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짐승과 숫자 666분에 담긴 비밀을 풀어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역사 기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네로와 같은 적그리스도의 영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를 미혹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려 합니다. 세상의 권력과 부, 거짓된 이념과 사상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대신 그것들을 숭배하도록 유혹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짐승의 최후가 영원한 불못임을 분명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는 결국 무너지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만이 영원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로서 깨어 기도하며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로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하며 승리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히